땡땡 땡땡. 와, 너무 멋집니다. 평평한 데다가 딱.
이백?
오이씨.
거기는 얼마 들었어?
고기 삼만 얼마? 어, 비 온다.
아, 어?
비 온다.
가야지, 봐봐야지 다시.
<laughs> 비 안 온다 그랬어.
다 봐봐, 다시 확인해봐.
응, 안 와, 안 와.
저쪽에서도 낚시하려나?
어?
저쪽에서도 낚시하려나?
뭘로 오지?
내가 던져줄까?
어? 그럴래?
그래? 던져줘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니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낚시 왔어요. 아, 원래 오늘 어, 뭔가 일정이 있었는데, 낚시할 일정이 있었는데 뭔가 틀어져 가지고 지금 예, 급하게 어, 왔습니다. <laughs> 그 낚시는 언제나 즐거워요. 그지? 자, 오늘은 미꾸라지 어디 갔어? 꺼비! 미꾸라지 가져와. 미꾸라지 아, 하고 가져와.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응.
어, 어떤 게 잘 잡힐 것 같아? 당, 당신이 골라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둘, 둘 다 가지채비는, 가지채비는 똑같은데,
뭘 마누라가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이게 낫겠다, 이게.
예, 이게요? 이게 원래 쓰던 거고 이거는 처음 써보는 건데, 예.
어, 이게, 이게. 어, 이거는 너무 무거워.
무거운가? 아닌데 비슷해요.
아닌가?
무게는 비슷해.
근데 이게 로켓, 로켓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별 볼일 없어.
예. 예.
난 이, 이게 좋아.
그렇죠? 뭐 똑같죠?
이게 좋아.
어. 아, 미꾸라지, 우리 미꾸라지 사장님이셔. 찍어드려. 저기 미꾸라지 사장.
아니야, 찍지 마.
야, 집에 가니까 미꾸라지가 한 만 마리는 있더라. <laughs>
만마리는 무슨 만마리야.
한 바켓스가 있어. 와, 씨. 난 어딘지 알았으니까 다음에 내가 종종 훔쳐갈 거야.
갖고 가다 걸리지나 마.
<laughs> 야, 어떤, 어떤 거 쓸까?
난 그, 난, 난, 난 이게 더 좋아.
이거?
어, 난 그게 더 좋더라고.
로켓? 그래, 오늘, 오늘 그러면은 로켓을 한번 써볼게요. B, 비케이씨 회사의 로켓 사 호로 써보겠습니다.
요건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봐야지.
그게 바늘이 하나가 밑으로 내려와 있어서 좋더라고.
아, 그래?
어, 그래.
오, 그래.
한 번에 이렇게 위, 추 있고 위에 세 개 있는 게 아니고 추 아래 하나 낚싯줄 있고 두 개 있어.
어.
어.
낚시 바늘.
어, 그러면 오늘은 로켓으로 써볼게요, 요거.
야, 오늘 또 다 죽었다, 이게.
다 죽었다! 이 차탄천 장어 메기 다 죽었어.
차탄천 고기 다 죽었다.
오늘. 조져 죽었어. 자.
야, 나는 어제, 어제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오늘도 <laughs> 못 잡았.
<laughs>
야,
오늘은 꼭 잡으세요. 야, 이제 지렁이 못 쓰겠어. 그지? 지렁이.
아니, 난 지렁이 잡으면 쓰는데 잡을 데가 없어.
어.
지렁이 산지렁이 아니면은 안 돼.
아니, 산지렁이 써도 그 끼기가 너무 귀찮아요. 이 지렁이는 편, 아, 이거.
어, 집게 있잖아. 집게로다 쳐서.
아, 있는데도, 어, 못 쓰겠어요, 저는. 이 미꾸라지의 편한 점을 알아가지고, 이제.
막 그 방울은 안 떨어지는 방울이야?
이, 어, 좋지. 부럽지.
아니?
형이 전국 나갈 일 있으면 하나 사다 줄게. 미꾸라지 값으로. 멀리 던져야지. 하나, 둘.
어, 한 마리 날라갔다. 미꾸라지.
괜찮아. 세 마리 꼈잖아, 그래서. 이럴 때를 대비해서 세 마리를 끼는 거야. 아, 이번 타자도 갑시다. 하나, 둘, 셋. 좋아. 삼 번 타자. 하나 던져볼래?
어디 어디다 던져줘? 내가 던져줄게.
던져봐.
바로 던지면 되지?
다
어, 어디 실력 좀 볼까?
두 개가, 두 개가 바로 앞이자 그럼.
어, 바로 앞에 던져. 뭔가 심하게 없게 던지냐? <laughs>
바로 앞에 던지겠네. 딱 장어각이군, 장어각이야.
돌려놔.
나를 다 싸갖고 다니지. 대파 돌려갖고
목이 있어.
뭐지?
응.
나도 가가지고 씨
아, 이거 소고기도 있어. 봐봐. 소고기도 있어. 소고기, 대패 삼겹살.
소고기 위에 위에 딱 한 줄 있네.
어, 많아. 이거, 이거 고기가 생각나면 사장님이 서비스로 좀 주셨어. 소고기. 와, 씨.
내, 내 쪽으로 오지 마.
홍어도 있어요. 홍어. 와, 냄새 개쩌는데? 와, 제대로 삭혔는데 이거. 우와, 코가 뻥 뚫린다 이거. 와, 죽인다. 오늘은 홍어 삼합.
아우.
어.
너, 너 홍어 안 먹냐?
회도 안 먹는데 무슨 홍어야, 홍어는. 어, 형, 형, 형 홍어 먹어?
어, 썩어.
먹긴 먹지.
별로 안 나는데?
오빠 커.
어, 어, 안미수 센스가 있군.
아, 썰어놨어. 아, 왜 가져왔어?
나 항상 센스 있잖아. 고기 너무
난 돼지 거주삼.
어? 고기 먹고 먹어.
고기는 친아빠가 좋아하지.
응. 그랑 갖고 오셨나?
나를 잘 바꾸자.
응?
예.
그쪽이 굉장히 더러울 것 같아.
아니야, 이쪽이 더 심해.
음.
또 다 먹고 고기 먹자.
아니, 한쪽에는 삼겹살 걸리면 안 돼? 쌈 좀 싸먹고?
어, 요거 두 개 남았어.
아, 그래?
응, 응, 응.
이거는 이거.
이따
봐봐, 홍어 한번 먹어봐.
안 먹어.
오빠 돌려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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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왜? 팔이 안 달 것 같은데. 뭘, 뭘 자꾸 대대.
먹을까?
발 다.
<laughs>
아유, 사양하기는.
그건 뭐하냐?
야,
저기 뭐 하냐고?
어.
이런 날은 뭐라 그러는 거야?
저거.
호랑이 장가, 호랑이 장가는 날.
호, 호랑이, 호랑이 정사는.
호랑이 장가 가는 날이야? 시집 가는 날이야?
응. 장가.
장가야? 낚시할 때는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낚시에 집중해야지. 삼겹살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 한마디 해드, 해드려야지. 저기 고기가 생각나면 사장님께.
어? <laughs>
어?
어?
소...
얇어!
아니, 소고기 서비스를 주셨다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똑바로 성의 있게 다시 한번.
왜? 항상 나는, 어, 고기가 생각나면 좋아하는데 왜? 어.
내가 엊그제 분명히 농협 하나로마트 그 축산 코너에 가는 걸 봤는데, 어.
내가? 내가 거기 왜 가는데? 나 갈 일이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누나 욕 먹이려고 지금.
어, 나 갈, 나 하나로만,
<laughs>
나락 보내기.
어, 갈 일이 없는데?
너 고기 어디서 사 먹어?
나? 시장. 수입.
시장?
응.
이 새끼가 고기가 생각, 생각나면 이용을 해야지.
거기 전화가 여기서?
메기 이런 것도 맛있는데, 조그만 잡고기 같은 것도 좋아.
어? 입질 왔어. 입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입질 왔어.
그냥
진짜 왔어, 그지?
가다 건든 거야, 잉어가.
어, 어떻게 삼겹살, 어떻게?
아, 참. 내가 없으면은 고기를 못 구워 먹는구만, 아주.
너무 웃겨, 근데.
아이고.
예, 정말 수달이.
수달이야, 수달.
이거 수달이 같아.
수달 맞아.
수달이야.
맞아, 맞아.
아까 머리, 머리 모양새가.
어.
그럴 거야.
와, 여러분. 왼쪽, 차,
아니야, 진짜, 진짜 수달이었어.
그래, 가는 건.
어, 차탄천에서 진짜 수달 발견했습니다. 여기 어디 갔어, 근데? 안 보여. 와, 저기 갔다, 저기 갔다.
야, 이거 영상에 찍혀야 되는데, 이거 수달. 저 위에 있어.
이제 수달이야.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수달이었어.
응? 너무 안 끼면 나는.
뉴트리아는 알 거 아니야.
쟤 없지.
야, 저 위,
그러니까 수달이라니까. 응.
저 위로 올라갔다.
응, 계속 가고 있어.
컨동구 아니야, 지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위에 있어.
아니야, 지금 계속 가고 있잖아.
왼쪽, 왼쪽으로 붙어 있어.
계속 물살, 물살 계속 타고 있잖아, 지금 저기.
그래.
이제 이제 거의 저 끝에 또 간다.
어, 지금 대, 어, 대가리가 안 나오고 있어. 대가리 나오는 것만 보면은 되는데.
형 안 보여, 이제. 너무 멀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금 카메라로 보여.
어, 저기 넘어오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이제 건너가잖아.
어.
내 거 잡혔다고?
찍혔는데 앞에서, 앞에서 걸렸어.
어. 아씨, 또 걸렸어? 여러분, 제, 제게 잡혔다고 해요. 아. 뭐지? 오! 메기네! 와, 씨. 오이씨. 영차. 와, 씨. 야, 야. 야, 메기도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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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자, 여러분, 첫 메기입니다, 메기. 첫 번째 물고기, 메기. 야, 꺼봐, 메기. 야, 너 살림, 살림망 있어? 야, 메기 큰데? 메기 육자, 육자. <laughs> 자, 여러분, 메기입니다. 아, 한 사자? 에이, 딱 사자다, 사자. 어, 조금해요. 이거는 저 어르신 드릴게요. 어르신, 메기야, 메기! 여기, 여기! 통이 없어, 통이! 또 배달해드려야지. <laughs> 와, 메기가 근데 딱 매운탕 사이즈가 잡혔어요. 아이, 딱 매운탕 사이즈.
어우, 크네.
어르신.
딱 좋네.
예, 딱 매운탕 사이즈.
오, 나 이- 지난번에도 이거 여러, 여러 건데?
어.
<laughs> 나 요거하고 사이즈가 맞네.
<laughs> 자, 여러분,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 풀어야겠다. 던져보러. 하나, 둘.
잡혔네, 이렇게. 자, 여러분, 다음 날입니다. 어제 채연이 엄마 걸어서 집에 데려다주고 다시 왔는데 한 마리가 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저 어르, 어르신 드리고, 어, 지금 여기도 잡혀 있는 것 같거든요. 요거는 동생이 어제 밤새 낚시했는데 하다가 부러뜨렸어요. 내 낚싯대 만 원짜리. <laughs> 뭐 여기도 뭐 잡혔, 메기 잡혔었는데, 어, 여기 밑에 풀 건져 올리다가 풀에 걸려가지고 낚싯대를 부러뜨렸대요. 이런 젠장. 자, 어제 입질이 좀 있었어. 근데 아홉 시, 아, 열 시인가 넘어가니까 입질이 아예 없더라고. 그래서 집에 와서 잤는데 잡힌 것 같습니다. 요거 일단 잡혔다.
진짜?
응. 아닌가?
어느 쪽에 던졌어?
아이고, 뭐야.
왜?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빠가.
어메.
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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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 자, 여러분, 빠가가 잡혔습니다. 빠가. 자, 어, 깔끔하게 빠져 뺐다. 이거 저 어르신 꽝 친 것 같으니까 이것도 드리자. <laughs> 어르신 뭐 잡았어요?
걷어보고 같이.
빠가! 빠가사리! 예. <laughs> 어르신 좋아한다니까?
어.
꽝.
꽝.
이런, 저거 잡혔었다는데. 아.
아이고, 고생했다, 이놈아.
<laughs> 어르신 맛있게 드세요. <laughs> 어제 메기하고 어제 뭐가 잡혔었대. 맨 아래 바늘에 잡혔었네.
어.
응.
반 떨어졌지?
예, 바늘이 떨어졌네. 아, 낚싯대 이거 산지, 어? 사고 한 두 번밖에 안 썼는데 이걸 부러뜨려. 야, 이 새끼야! 이거 물어내! <laughs> 다행히 만 원짜리입니다. <laughs> 부러져도 타격이 별로 없어요.
좋다.
어, 어쨌든 요거 부러진 거보다 뭐가 잡혔을지 그게 더 궁금해요. <laughs> 그지?
응.
아이, 아마 장어나 메기였을 텐데, 여기 보면은 건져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낚싯대가 길면 이렇게 쫙 건져 올리는데, 음, 이 길이가 짧아가지고 여기 밑에 풀에 걸리게 돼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어. 대신 미꾸라지 더 많이 얻어오면 되죠. 미꾸라지 사장, 저 새끼 저거 <laughs> 미꾸라지 사장이 부러뜨렸으니까 앞으로 미꾸라지로 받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예. 아, 어제 너무 저기 맛있게 잘 먹고 메기도 잡고 빠가도 잡고 너무 즐거웠어요. 어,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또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
먹어야 되는데, 어, 맛있어.
먹어봤어? 따봐. 점프.
아, 모가지가 너무 아파. 계속 쳐다보고만 있었어. 다섯 개만 따줘.
어이씨. 어우.
어, 잘 따네? 열 개 그럼. 빨간 걸로.
뭐고 뭐고 다 따야지 보이는 거. 옛날엔 여기가 뚝방이라서 따기가 쉬웠는데. 아, 앵두다. 꼭다리 따줄게요. 꼭다리를 따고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응. 응. 나 하나만 먹게. 두 개.
세 개 먹어도 돼.
아, 아.
어? 먹어. <laughs> 표정 왜 그래?
야, 있다.
아, 근데 표정 왜 그래?
음. 어우. 새콤달콤.